안녕하세요, 아포입니다. 지난 방송에 이어서 이번에는 서울의 각 분위별, 그러니까 가격대별 고가가 몰려있는 구, 그리고 저가가 몰려있는 구, 여러 개의 이십오 개 구 간의 분위를 갖다가 사 등분으로 나눠서 가장 비싼 지역 그리고 가장 저렴한 지역, 이들의 상승률을 갖다가 여러분들께 준공 연차별로 비교를 해드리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런 오해를 가지고 계세요. 무조건 새 아파트만 오른다 라는 거와 관련돼 가지고는 어, 이걸 갖다 통계적으로 여러분들께 도출해서 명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 아파트가 더 많이 상승한 건 맞습니다. 그리고 강남의 아파트들이 더 많이 상승한 것도 맞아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늘 강조드리는 부분은 내가 너무 과도한 빚을 얻지 않고 내 수준에 적합한 주택을 매수하는 게 가장 경제적인 선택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또한 구-, 굳이 너무 새 아파트에 집착하기보다는 저렴한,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주택을 매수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부분도 말씀드렸는데요. 이와 더불어서 오늘은 좀 더 디테일하게 각 준공 연차별로 아파트의 특징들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해 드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지금 현재 추세와 더불어 가지고 매매가, 전세가 이 부분까지도 한꺼번에 다뤄드릴 겁니다. 이 이후에 후속 방송으로 더 디테일한 방송들은 나갈 예정에 있습니다만, 오늘 방송에서는 대략적으로 이 네 개 분위의 아파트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해 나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 방송도 기대해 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오늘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예전에 대한민국 아파트 시장 인사이트라는 제 책에서도 밝혀드린 바와 같이 아파트의 가격을 갖다가 결정하는 요소 중에 아주 중요한 요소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아파트의 상품적 가치를 갖다 뛰어넘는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란 바로 커뮤니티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파트에 누가 살고 있느냐, 이 부분이 어쩌면 이 아파트의 가치를 갖다 결정짓는 더욱 중요한 핵심 요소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아파트, 그러니까 좀 약간 고소득층의 사람들이 많이 거주한다. 이 아파트 단지에. 이 아파트의 단지에 고소득층들이 많이 거주하게 되면은 이 고소득층에 거주하는 사람들 간에는 이 커뮤니케이션 자체가 훨씬 더 고품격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다는 거죠.
어, 뭐 교육에 있어서도 훨씬 더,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풍요롭다 보니까 교육에 있어서도 보다 활발한 정보 공유가 가능하고요. 이러한 정보를 배경으로 해서 그들의 자녀들 역시도 보다 많은 고품격의 정보들을 갖다 공유해 감으로 인해서 이 단지 자체의 가치가 이 입주민들에 의해서 결정될 수도 있는 겁니다. 더욱이 내 친구, 내가 어렸을 때의 친구들이 주변에 나중에 사회에 진출했을 때 뭐 의사가 되어 있다, 아니면 판검사가 되어 있다, 이러할 확률 역시도 그러한 단지들에서 훨씬 더 많이 발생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이 아파트의 상품적 가치를 뛰어넘어서 이 아파트 가격을 갖다 결정짓는 요소가 되는 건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어요. 더욱이 내 우리 옆집에 뭐 판검사가 산다, 우리 옆집에 의사가 산다, 그리고 우리 와이프와 옆집 와이프 간에 상당히 교류가 좋다, 이렇다고 하면은 이 역시도 이 아파트의 가치를 갖다 한결 높여주는 그러한 효과를 발휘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는 단순하게 상품적 가치를 뛰어넘어서 이 커뮤니티의 존재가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맥락에서 이 아파트 준공 연차별로 어떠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도 함께 살펴보신다면 내가 왜 이 아파트를 살고 싶어 하는 것인지 이 부분이 보다 명쾌하게 나타나게 되죠. 자, 어쨌든 이건 서론에 불과하고요. 이제 준공 연차별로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보다 쉽게 설명해 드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서울의 일 분위 아파트 매매 시장 플로어라고 해가지고 뭐 분위별로 해서 제가 종종 인용하는 차트고, 전 방송에서는 서울 전체적으로 이 차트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설명드려 왔는데, 자, 보시게 되면은 서울 일 분위 아파트, 그러니까 서울에서 가격이 가장 높은 아파트들을 갖다 뽑아낸 겁니다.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용산구. 자, 이 네 개 구의 평균 거래가, 그러니까 준공 연차별로 평균 거래가를 갖다가 도출해낸 자료고요. 이 자료에 따르면은 지금 보시면은 이천 년대 준공된 아파트와 천구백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이 가격이 가장 낮게 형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한 천구백칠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가 가격이 가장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천구백팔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 그 다음에 어, 이천 년대 이후에 준공된 아파트, 이 가격 상승률을 갖다가 비교해 보게 되면은 사실상 뭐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인 것은 천구백팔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다. 이 등락률은 문재인 정권 집권 전후 등락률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사월 대비해서 이천이십 년 일월 상승률을 갖다가 평균 거래가를 도출한 자료를 갖다가 근거로 해서 비교를 해본 자료이죠. 자, 이런 의미로 봤을 때 와, 천구백팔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가 새 아파트들보다 더 많이 상승을 했네 라고 여러분들께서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요. 물론 여기는 통계적 오류가 일부 존재합니다. 그 부분은 무엇인고 하니 사실상 최근에 입주한 아파트들, 최근에 입주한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사실 전매가 가능한 시점, 그러니까 분양가 대비해서는 이백 퍼센트 넘게 오른 곳들도 많이 있어요. 분양가 대비해서는 이백 퍼센트 넘게 오른 곳들도 있는데 이 전매 기간 동안에 그 가격은 포함되지 않은 가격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새 아파트가 제일 많이 올랐다, 새 아파트는 두 배 올랐다라는 표현이 가장 정확한 표현이죠. 하지만 내가 청약에 당첨돼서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뭐 입주 시점에라든가 아니면 그 준공되고 나서 거래를 했다는 가정하에 기준으로 봤을 때는 백오십일 퍼센트로 어, 지금 현재 강남에서 천구백팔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보다는 낮은 상승률을 갖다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재건축, 재건축에 대해서 열망이 상당히 높은 오히려 천구백칠십 년대 준공 아파트, 이 아파트 단지, 물론 팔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도 재건축이 논의되고 있긴 하지만 천구백칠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보다는 천구백팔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의 상승률이 더 높았다는 게 눈에 띄게 나타나죠. 물론 이 부분은 천구백칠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는 이미 이천십칠 년 사월 달에도 가격대가 높았기 때문에 상승률적인 면, 면에서만 보자는 겁니다. 그렇게 따지고 봤을 때는 사실상 천구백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도 백사십오 퍼센트로 못지않은 상승을 보여주었다는 것이 나타나죠. 야, 천구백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 제가 말씀드렸어요. 기-, 지속적으로 천구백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도 보세요. 천구백팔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도 보세요. 무조건 새 아파트만 상승하는 거 아닙니다 라고 말씀드렸지만 이 기준은 뭐 분양권을 가지고 내가 청약이 당첨됐다는 그 가정을 제외하고 봤을 때는 사실상 이들 아파트들 간에는 가격 상승률의 차이가 그렇게까지 높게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이 이번 차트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야, 이천육 년대 준공된 아파트는 백삼십팔 퍼센트밖에 안 올랐네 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요. 백삼십팔 퍼센트밖에? 이건 좀 모순이 있죠. 사실상 뭐 거의 연 십 퍼센트 이상씩 오른 건데 지금 이걸 갖다 백삼십팔 퍼센트밖에 라고는 얘기하기 어려운데요. 왜 이천 년대 준공된 아파트가 이렇게 상승률이 낮게 나타나느냐. 그것도 뭐 여기가 지금 강남, 서초, 송파, 용산이다 보니까 송파에서 내가 잠실 재건축한 아파트들, 엘스라든지 트리지움이라든지 리센츠라든지 그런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공감하기 어려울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렇게 활약을 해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이 상승률이 이렇게 낮은 거는 해당 시점에 만-, 준공된 아파트들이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규모가 작은 아파트들이 많았어요. 단지 규모가 상당히 작고, 그러니까 엘스라든가 트리지움, 잠실 그 재건축된 아파트들을 제외하고 이 당시에 지어진 아파트들의 특징이 소규모 아파트 단지들이 많았다. 그리고 이천십 년대 이후 준공된 아파트들의 특징은 무엇이냐. 이때는 또 이천십사 년 이후에 이명박 때 진행했던 뉴타운 아파트들이 갑자기 많이 공급이 많이 됐어요. 그러니까 대규모 단지들이 많이 나타났죠. 이러한 영향으로 인해서 이천십 년대 이후 준공된 아파트들은 상대적으로 상승률이 상당히 높은 거고요. 그리고 이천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의 특징 또 하나, 어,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다시 한번 밑으로 내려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지역에서 천구백칠십 년대 지어진 아파트, 이 아파트들의 특징은 뭐냐? 바로 강남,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강남을 갖다가 최초 띄우기 시작할 때 가장 노른자위 땅에 지어진 아파트들, 그러니까 반포라든가 반포주공 뭐 그런 지역으로 해서 아주 노른자위 땅에 이 시기에 많이 지어진 아파트들, 그러니까 입지적으로 아주 우수한 아파트들이 많다. 천구백팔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도 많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천구백칠십 년대와 천구백팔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 대규모 단지들을 갖다가 끼고 지하철 노선도가 만들어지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칠, 팔, 구 호선, 오, 육, 칠, 팔 서울 도시철도 이 지역들 역시도 이 기존의 인구 밀집도가 높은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을 갖다 기준으로 해서 지하철 노선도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이들 지역의 아파트 가치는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특히 이들이 또 재건축으로 인해서 개발 호재를 갖다가 함께 내포하고 있다 보니까 이, 이들 지역이 더 각광받는 것이죠. 반면 천구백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은 팔십 년대, 칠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이 노른자의 땅을 다 가져갔어요. 그리고 짜투리 땅에 그나마 좀 대규모 단지들을 갖다 공급할 수 있는 지역들이 지어졌고, 그리고 이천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의 특징은 정말 소형 그리고 역세권에서 벗어난 아파트들이 많이 지어졌습니다. 이천 년대, 이천구 년대. 물론 예외적인 케이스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잠실의 재건축 대상 단지들, 이들 지역을 갖다가 제외하고 말씀드린 겁니다. 잠실 재건축 단지 같은 경우는 약간 예외적인 케이스고요. 그리고 이천십 년대 이후 준공된 아파트들에서는 다시 한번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이 재건축이 이루어지면서 또 각광받게 되는 거고요. 이러한 특징들이 있다. 하지만 이런 부분이 통계적 오류는 있다 보니까 천구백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 이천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 중에서도 제가 말씀드린 부분과 예외적인 아파트들은 상승률이 어마무시하게 높을 수가 있는 것이죠. 다만 이 시기에 만들어진 아파트들의 특징이 그러하다. 비역세권의 단지 규모가 작은 아파트들이 상대적으로 많이 지어지다 보니까 이 부분이 상승률이 적게 나타난 것이라고 여러분들께 그렇게 이해하신다면 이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시는 안목이 훨씬 더 높아질 것입니다. 이거는 지금 일 분위 시장만 그러느냐? 아니에요. 이 분위 시장도 보시게 되면은 보시죠. 이천 년대 준공된 아파트, 여기 이 분위는 지금 서울, 동작, 영등포, 양천, 마포, 종로, 중구, 성동, 광진 이들 지역인데요. 이 시기에 지어진 아파트들조차도 보시게 되면은 이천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의 상승률이 상당히 낮게 나타나고요. 여기는 뭐 천구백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도 상승률이 어마무시하네요. 그리고 팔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도 그렇고, 그런데 다만 이천 년대 준공된 아파트, 앞서 강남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어, 비역세권 소형평형 위주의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공, 공급됐다. 이 분위만이 아니라 삼 분위도 마찬가지고요. 삼 분위도 보면 이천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이 가장 상승률이 낮게 나타나는데 그 원인은 앞서 말씀드린 부분과 같습니다. 사 분위 시장도 보시게 되면은 사 분위 시장도 그러하죠. 자, 이런 모습들을 봤을 때 이게 상품적인 가치만이 아니라 사실상 이미 기존에 입지가 좋은 곳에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이 더 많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다. 따라서 무조건 새 아파트, 새 아파트, 그럼 새 아파트에 가까운 이천 년대 아파트, 이것이 정답이 아니라는 것이 이 차트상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자, 어쨌든 다시 강남으로 넘어가서요. 강남으로 넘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강남, 서초, 송파, 용산만이 아니라 사 분이 다 설명드릴 건데 일단 여기에 설명이 집중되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문재인 정권 집권 후 아파트 등락률을 살펴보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새 아파트만 상승했다라는 그 편견에서 조금은 벗어나실 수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최근 전세가, 어, 뭐 반전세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많은데요. 지금 종부세 올려놨더니 전세가가 급등하고 있다. 이 부분과 관련돼서 이 차트상으로도 명쾌하게 나타나요. 이건 전세시장 플로인데요. 전세 가격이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지금, 어, 천구백팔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에서 상승률이 어마무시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억 팔천이백. 그러니까 지난 십이월 달에 평균 전세가는 사억 삼천칠백이었는데 이게 사억 팔천이백으로 급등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 역시도 전세가가 갑자기 오억대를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자, 물론 계절적 요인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일부, 어, 하향되는 부분 곳들도 나타나긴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이들 서울 일 분위 아파트 전세 시장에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의 비율이 상당히 높다라는 부분을 갖다 감안했을 때 이 전세가 상승이 실질적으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의 체감도가, 어, 이들 지역에선 가장 높게 나타날 거예요. 지금 서울의 전세가가 급등하고 있다는 것은 지금 사실상 천구백팔십 년대 아파트들이, 에, 주도하고 있고 구십 년대 아파트들도 보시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게 전월과 비교하거나 전전월과 비교하기보다는 바로 한 육 개월 전과만 비교해봐도 전세가가 오천만 원이 올랐다. 바로 육 개월 전과 비교했을 때 사억 오천짜리가 지금 오억이 됐으니 지금 육 개월 만에 오천만 원이 상승한 것이죠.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뭐 지금 이천 년대 준공된 아파트 역시도, 어, 불과 오 개월 전만 해도 사억 구천이었는데 오억 이천육백으로 급등하는 모습을 갖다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러한 부분들이 강남의 보유세를 갖다 높임으로 인해서, 어, 임대인들이 반전세로 급격하게 전환시키고 반전세로 전환시키면서 전세의 매물이 줄어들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이십 년의 부동산 시장은 전세가 급등이 큰 화두가 될 것이다 라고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린 바 있었는데요.
어, 그 방송 내보내고 얼마 안, 안 있어서 국토교통부에서 지금 전세자금마저도 불법 증여, 뭐 편법 증여 이런 부분을 갖다 살펴보겠다고 난리를 치고 있고, 전세 대출도 지금 규제하면서 시장 유동성을 갖다 억제려는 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여전히 시장과 싸우려는 그들의 행태를 보면서 정말 참 한숨만 짓게 됩니다. 전세자금을 갖다가 규제하게 되면은 오히려 임대인들이 반전세로 옮겨가기 아주 좋은 컨디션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이 정부는 미친 정책을 갖다가 지금 지속적으로 내뱉으면 내뱉을수록 시장을 더 왜곡시키고 있으니 정말 현 정부를 지지하는 어리석은 국민들이 어서 빨리 좀 정상화의 단계로 아, 다시 복귀하시길 간절히 희망해 보면서, 자, 어쨌든 일 분위 시장 이렇게 해서 설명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이 분위 시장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위 시장 살펴보게 되면은 이 분위 시장은 어, 강동, 동작, 영등포, 양천, 마포, 종로, 중구, 성동, 광진 이들이 서울에서 두 번째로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지역들인데요. 이 지역들을 살펴보게 되면은 와, 상승률이 천구백팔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와 이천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 상승률이 거의 비슷하다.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의 상승률도 백오십삼 퍼센트나 나, 나타나고 있어요. 뭐 이들 아파트가 전부 다 재건축 대상이어서 그런가요? 아니죠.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런 부분이 있는 겁니다. 새 아파트만 상승한다? 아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도 상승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굳이 야, 나 좀 더 빚을 더 내서라도 어, 새 아파트로 갈 거야. 더 입지 좋은 곳으로 갈 거야. 그것보다는 내 경제 수준에 알맞는 주택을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래야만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양도세라든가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훨씬 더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보유세라는 부분도 그렇고요. 더군다나 여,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빚을 더 많이 냈다라고 가정해 보시죠. 그러면 거기에 발생되는 금융비까지, 뭐 이뿐인가요? 취등록세에다가 부동산 복비까지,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무조건 새 아파트여야 한다, 무조건 더 비싼 아파트, 입지 좋은 아파트여야 한다? 아니라는 겁니다. 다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다시피 너무 단지 규모가 작거나 아니면은 단독 주택가에 나홀로, 그러니까 나홀로 단지들, 그런 단지들은 좀 약간 피하시는 게 좋아요. 이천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이 특징을 살펴보면 그런 아파트들이 많거든요. 물론 주변 주택가가 전부 다 재개발로 개발된 고 뭐 그럴 미래 가치가 있다면은 오히려 이천 년대 준공된 아파트 지금부터 투자 가치가 더 높은 지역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상승률이 낮다는 것은 오히려 저평가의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 이 부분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상승률이 상대적으로 낮다는 것은 오히려 저평가되었을 가능성에 대해서도 충분히 그 가능성을 열어놔야 한다라고 전 보고 있는 것이죠. 자, 어쨌든 이들 지역 전세가 상황을 갖다 보게 되면은 이들 지역에서 전세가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은 천구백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와 천구백팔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에서 오히려 전세가가 더 상승하고 있다. 자, 이게 뭔 일인가요? 오히려 이천 년대와 이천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은 전세가가 약간, 약간 하향 안, 하향 일월 달 돼서 약간 꺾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오히려 천구백팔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은 오히려 가격을 갖다 더 높여가고 있다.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더욱이 지금 투자 수요가 많이 몰렸다는 것은 임대차 매물이 더 많아졌다는 걸 의미해요. 임대차 매물이 더 많아졌다는 것은 전세가 안정을 갖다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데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 사람들 투자를 안 들어갔죠. 그러다 보니까 매물이 더 희소해지죠. 그러다 보니까 더 전세가가 상승해가는 그런 모습을 갖다 보여줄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어쨌든 이 분위 시장까지 살펴봤고요. 다음은 삼 분위 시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위 시장은 지금 서울의 관악, 강서, 은평, 서대문, 동대문, 성북구 서울에서 세 번째로 가격대가 높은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들 지역은 지금 현재 일월 달이 되어서도 가격 조정이 거의 없는 지역으로 나타납니다. 오히려 가격이 상승해가는 아파트 단지들도 여전히 보이는 지역이 이들 지역이죠. 지금 뭐 일부 조정된 건 있겠지만 이 부분이 아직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신고 의무기일 육십 일의 갭으로 인해서 이들 일월 달에 거래가가 평균 거래가가 훨씬 더 높아질 거라는 것은 이미 전 방송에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아, 더 이상 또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들 지역에서는 재미있게도 천구백팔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가 오히려 이천십 년 이후 준공된 아파트들보다 가격 상승률이 더 높았다. 자, 이런 걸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설명하실 건가요? 천구백팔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이 가격 상승 안 한다고요? 천구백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 가격 상승 안 한다고요? 오히려 천구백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가 이천십 년 이후 준공된 아파트보다 상승률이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물론 거듭 말씀드려요. 이천십 년대 이후 준공된 아파트들은 어, 청약, 그러니까 분양가 대비해서 상승률은 뭐 이백 퍼센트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만 준공 이후의 상승률만 보자면은 오히려 어, 거의 비등비등한 수준이다 라는 부분이 삼 분위 시장에서도 나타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새 아파트만 사야 된다는 것은 하하, <laughs> 통계적으로는 맞지 않는 주장이에요. 자, 다음으로 이들 지역 전세가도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전세가, 와, 이들 지역에서 전세가는 지금 현재 일월 달에 오히려 또 상승, 거의 십이월 달과 비슷한 수준을 갖다 보여주고 있는데 이 부분이 의미한 바가 또 있어요. 이들 지역에서는 오히려 지금 현 정부의 대출 규제라든가 종부세로부터 약간 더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전세가가 그렇게 상승해가는, 급등해가는 모습은 크게 나타나진 않고 있다는 점, 우리가 한번 살펴볼 수가 있는 대목이겠죠.
자, 다음으로 사분위 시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분위 시장 살펴볼 건데요. 자, 다음으로 사분위 시장. 금천, 구로, 중랑, 강북, 도봉, 노원. 지금 이들 지역에 있어서도 천구백팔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는 상승률이 백오십 퍼센트로 나타났다. 자, 물론 이들 지역에서 재건축 호재가 있을 수 있겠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는요. 천구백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이 상승률이 백사십 퍼센트예요. 근데 이천십 년대 이후 준공된 아파트들은 백사십삼 퍼센트. 자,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도 살 가치가 있다. 다만 이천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단지 규모가 협소하거나 주택가에 몰려있는 지역들이 좀 있다 보니까 상승률이 상대적으로 낮은 거고요. 오히려 이들 아파트에서 지금 저평가가 이루어졌다는 판단 역시도 가능하다는 부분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들 지역에서는 지금 천구백칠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이 상승률이 백이십구 퍼센트로 가장 낮게 나타났습니다. 서울에서. 그 원인은 뭔고 하니 이들 지역에서 천구백칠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은 거의 아파트라고 불리기 어려운, 정말 다 대부분 다 나홀로 아파트고요. 재개발이 아니면은 개발이 어려운 지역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이들 지역에서는 상승률이 상대적으로 가장 낮게 나타났는데도 불구하고 연평균 상승률은 십 퍼센트 수준에 다다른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삼십 퍼센트 상승률이 낮다라고 지금 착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삼십 퍼센트, 삼 년간 삼십 퍼센트 상승률이라고 하면요. 삼 년 전에 삼억짜리 아파트를 샀는데 그게 사억이 된 거예요. 삼 년 만에 여러분들 일억 모으실 수 있나요? 자, 이런 의미에서 봤을 때 이들 아파트들 역시도 <laughs> 사실상 사도 여러분들의 은행에 돈을 쟁겨놓은 것보다는 훨씬 더 높은 수익을 보여준다는 대목이 나타나죠. 자, 어쨌든 이상으로 해서, 아, 전세가까지 보여드릴까요? 전세가 이들 지역 역시 최근에, 어, 야, 전세가 이들 지역에서 높은 상승이 나타난 것은요, 어, 제가 말씀드렸어요. 경기도의 입주 물량으로 인해서 이들 지역이 한동안 상당히 <laughs> 약세를 보였는데 경기도의 입주 물량이 줄어들면서 이들 지역에서도 전세가 급등이 나타나고 있고요. 어, 무서운데요? 야, 사분위 시장이 지금 전세가 상승률이 더 급등하고 있다. 자, <laughs> 지금 이 부분은 천구백팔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에서 나타난 현상이고요. 이들 천구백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 이렇게 급등하다 보니까 천구백팔십 년대에 준공된 아파트와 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의 매매가 상승률도 오히려 더 높게 나타난 걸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건 지금 여러분들께서 새 아파트만 상승한다는 기준의 고정관념, 그리고 실제 통계와 비교해보니 어떠신가요? 여러분들께서 그러니까 일부 부동산 강사들이 좀 자극적인 이야기, 여긴 몇 억이 올랐니, 몇 억이 올랐니, 여긴 사억이 올랐니, 여긴 오억이 올랐니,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지만 이것보다 중요한 건 내가 얼마를 투자해서 얼마를 벌어들였냐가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거기다가 내가 빚을 얻었다, 대출을 얻었다, 거기에 대한 금융비가 나가는 거, 발생된 거, 이 부분까지 다 감안하고 수익률을 산출하게 되면 오히려 새 아파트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준공 후 새 아파트를 구매하신 것보다는 오히려 천구백팔십 년대나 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를 갖다 투자하셨다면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도 있었다는 것이 이 차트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부 편협한 강사들의 이야기에 너무 매몰되어 계시기보다는 여러분들께서 보다 객관적인 사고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내 집 마련에 나서신다면은 경제적으로 훨씬 더 올바른 선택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영상 소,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아파트의 최종 가치 결정은 커뮤니티다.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좋은 커뮤니티를 갖춘 아파트에 더 집중하시는 것이 좋고요. 더불어서 또 한 가지, 이 커뮤니티를 갖다가 고급화시키고 저질화시키고 이거에 대한 주체는 바로 나 자신이다. 나 자신부터가 그 아파트에서 품격 높게 행동한다면 내 자신의 아파트의 가치를 더 높이는 그러한 가장 효과적인 수단이 될 수도 있다는 부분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송 방향이 지금 최근에, 그러니까 십이월과 일월 달의 비교보다는 이번 방송에서는 좀 자극적인 수치를 좀 낮추고요. 여러분들이 잘못된 상식을 갖다가 올바로 재정립해드리는데 목표를 맞춰서 방송을 진행했고요. 다음 방송에서는 어, 또 좀 더 디테일하게, 앞으로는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려고 해요. 지금까지는 전년도에 제가 진행했던 방송 방식을 갖다가 그대로 차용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조금 더 디테일한 시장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방송 마치고요. 앞으로도 아포유에 대한 많은 애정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